초막골에 위치한 심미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군포시 초막골 생태공원에 오시면 어, 군포 청춘들의 어, 취업과 창업을 같이 의논하고 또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는 심미당이라는, 예, 지금 현재는 카페입니다. 카페가 지금 새로 칠월 이십구일 날 오픈을 했습니다. 거기서 만든 맹꽁이 라떼입니다. 예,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맹꽁이 라떼. 음, 새로운 맛인데 맛있어요. 이거 군포시의 청년들의 주체적인 활동 지원을 통한 역량 개발로, 역량 개발로 사회적 공유 가치 실현을 통하여 지역 발전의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청년 활력 공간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어, 맹꽁이? 어, 이름이 맹꽁이 라떼입니다. 어. <laughs> 이름이 어, 귀엽습니다. 예. 그리고 메뉴, 메뉴를 알려드릴게요. 에스프레소 삼천 원. 저는 개인적으로 카푸치노 좋아하는데 삼천오백 원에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짜잔, 메뉴 자체를 사진이 아닌 그림으로, 예, 직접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여기 심미당, 어, 매니저께서 직접 손수, 음, 손으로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어, 이쁘죠? 예, 능력 있어요.